여기는 시청이 아닙니다. 대전 동구청 700억 넘게 우리 혈세를 쏟아부어서 지은 초호화 청사입니다. 안녕하세요, 30만 구독자 여러분. 오늘 올빼미TV는 대전 동구에 왔습니다. 여기 동구청 으리으리하게 지어놨습니다. 시청 청사인 줄 알았는데 시청이 아니고 구청 청사입니다. 야, 진짜 대단하다. 진짜 뭐 비치면 소도 잡아먹는다는 옛말이죠. 네, 조그만한 구청 하나를 이렇게 삐까번쩍하게 지어놨습니다. 여기 이 청사 짓는데 무려 우리 혈세 700억을 닦아부었습니다. 그리고 이 청사가 공사 금액이 엄청 크다 보니까 결국에 나중에 자금이 모자라 가지고 공사가 한때 중단되기도 했습니다. 700억. 동구청 지금 재정 자립도가 12%밖에 안 됩니다. 12%밖에 안 되는 지자체에서 이런 청사를 지어놨습니다. 참 우리나라 지자체 대단합니다. 이거 짓는다고 공사만 중단된 게 아니고 공무원 월급 줄 돈도 없었다고 합니다. 그러면 어쩌겠습니까? 빚내야죠. 지방채 채권을 300억 넘게 발행을 하고 망해도 싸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이거는 뭐 시청도 이 정도로 화려하게 짓지는 않죠, 우리나라에. 야, 너무 커서 지금 화면에 들어오지도 않고, 와, 지금 광각으로 찍어도 한 화면에 다 안 들어옵니다. 그 정도로 크게 지어놨습니다. 이런 거 하나 탁 지어가지고 지자체 단체장도, 야, 내가 구청장 할 때 말이야, 이렇게 큰 청사를 우리 구에 지었다, 이렇게 해서 또 엄청나게 자랑질을 해야 되겠죠. 나라야 망하든 지방이 망하든 그런 거 신경 안 씁니다. 여기 대전광역시 동구의회가 있습니다. 이 의회도 뭐 같은 편이죠. 네, 단체장이나 한통속입니다. 이렇게 미친 짓을 하면은 의회에서도 반대해야 될 건데 전혀 그런 거는 없었습니다. 그러니까 제가 하는 말이 지자체가 아무 쓸모가 없다는 이야기입니다. 단체장 견제도 못하고 그냥 맨날 묵고 노는 거죠 뭐.
야, 정말 끝내준다. 세종시에 가도 정부 청사 이렇게 지어 놓은 거는 못 봤는데 어마어마합니다. 그리고 위치도 시내 중심이 아닙니다. 동구청 외곽 뒤에는 지금 야산이거든요. 예, 이런 지역에다가 크게 지어놨습니다. 뭐 시내 지으려면은 땅값 비싸고 하니까 여기 조금 변두리 외딴 쪽에다가 이렇게 호화판 청사를 지어놨습니다. 그리고 또 최근에 사건이 하나 있었습니다. 동구청 직원 10명이 병가를 냈죠. 몸이 안 좋다 해가지고 이제 요양을 하기 위해서 병가를 냈는데, 병가를 내고 해외여행을 다녀왔답니다. 그것도 스페인, 유럽. 예, 이거는 뭐 완전히 공무원들도 이제 도덕적 해이가 끝판왕이죠. 예, 참 대단합니다. 그러니까 다음 순서는 우리나라 망할 일밖에 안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. 공무원들이 이렇게 타락을 해버렸는데 뭐 나라가 끝장나는 거죠. 지자체들 하는 짓 보면은 어쩌면은 어떻게 하면은 우리 세금 뽑아 먹을까, 도둑질 해 먹을까 이런 거 생각한다고 뭐 업무 볼 시간이나 있겠습니까? 그냥 돈 빼먹을 궁리만 하고 앉아 있는 게 우리나라 지자체입니다. 여기 대전 동구도 와보니까 뭐 공단 같은 게 없어요. 다 여기 주위에 보면은 뭐 아파트고 세금 나올 만한 구멍이 별로 없죠. 네, 그렇게 열악한 재정입니다. 재정 자립도가 12%. 네, 이 12% 자기들 세금 받아가지고는 여기 구청 공무원들 월급 주기도 힘듭니다. 네, 나라 돈은 네 돈도 아니고 내 돈도 아니고 누구 돈이냐? 먼저 빼먹는 놈이 가져가는 겁니다. 지금 건물 끝까지 왔는데도 와, 높아가지고 카메라에 한 번에 이 모습을 다 잡아내기가 어렵게 이렇게 크게 지어놨습니다. 그냥 빌딩 박스형으로 지었으면은 이 돈에 반에 반만 하면 될 것 같은데, 이렇게 디자인도 또 어디서 뭐 유명 건축가한테 설계를 의뢰를 해가지고 한 건지 돈 엄청 들게 그렇게 지어놨습니다. 저 꼭대기에서 구청장님이 탁 대전 시내를 바라보면서 야, 뿌듯해 하시겠습니다. 대통령 놀이처럼 하고, 예, 떵떵거리고 싶어서 이렇게 화찬란하게 지어놓은 것 같습니다.
드론 있으면은 드론 한 바퀴 쫙 회전하면서 영상으로 멋지게 찍어서 보여드리고 싶은데 대전 시내 전체가 드론 비행 금지 구역입니다. 나라에는 도적대들이 창궐하고 있습니다. 이제 공무원조차도 정신줄 놓아버리고 세금을 이렇게 펑펑 써대니까 나라 빚이, 또 발음 잘해야죠. 나라 빚이 1100조가 넘었습니다. 대단한 대한민국, 참 자랑스러운 나라라고 생각을 할 수가 없습니다. 우리가 언제부터 잘 살았다고 이렇게 이제 돈을 펑펑 써대기 시작합니다. 나라의 부채가 계속 늘어나는데 지자체하고 단체장들은 이런 화합한 청사 짓는데 지금 정신이 팔려 있습니다. 700억, 참 우리 세금, 지금 민초들은 물가도 엄청 올랐죠. 특히 먹고 사는 먹거리 이것도 엄청나게 올랐습니다. 그래서 뭐 배추 한 포기에 2만원 하니 어쩌니 하는데 그 정도로 우리나라 국민들은 당장 먹고 사는 문제도 버거워하고 있는데 공무원들은 딴 나라 세상에 사는 사람들인 것 같습니다. 우리나라 지자체 공무원들, 뭐 정치인 다 그렇죠. 네, 다 세금 빼먹을 국립밖에 안 합니다. 하기야 뭐 조선시대 말기 왕이 나라를 팔아먹은 나라에서 무슨 기대를 할 수가 있겠습니까? 오늘 올빼미TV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 짓고 다음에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